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TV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피에스케이입니다. 코스닥 반도체 장비 업종이고요. 자, 동사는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이고요. 그중 매출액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PR strip 장비는 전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현재 미국 및 중국의 수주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장비 한번 살펴볼까요? 회사 사이트 잠깐 보겠습니다. 피에스케이 회사 사이트고요. 제품 한번 볼까요? 주요 제품으로는 스트립 장비, 요 반도체 장비죠. 스트립 장비, 드라이 클리닝 장비, 그리고 head mask strip 장비, 엣지 클린 장비, 요런 장비류들을 제조 판매 중에 있는 업체입니다. 자, 동사의 반도체 장비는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에도 반드시 필요로 한 장비로서 주요 고객사로는 국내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해외 글로벌 업체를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4차 산업 성장에 따라 동사의 매출액 성장도 기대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시가총액 대비 현재의 매출액 상승이 좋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자, 회사 위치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회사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현재 위치는 여기 있네요. 피에스케이 요 회사고요. 여기 화성 일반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이 위치 뭔지 아시죠? 이 삼성전자죠. 삼성전자 화성 사업장이죠. 반도체 사업장 엄청 크죠. 이 일대에 위치한 거 보니까 납품이 많이 되는 쪽으로 이 위치를 선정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대에는 삼성 나노시티, 여기 아시죠? 삼성 나노시티가 위치하고요. 디스플레이 연구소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자, 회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가총액 한 7천억 좀 되네요. 7천억. 7천억 좀 되고요. 발행주식수 1470만 주 됩니다. 액면가 500원이고요. 유동주식 비율 66% 수준입니다. 자, 운영사별 보유 현황이고요. 2021년 9월 기준이네요. 주주 현황 보시면 피에스케이 홀딩스 32.14%, 국민연금 5.8%, 자사주 이렇게 들고 있네요.
40%쯤 주주 물량으로 보이고요. 자, 투자 의견 컨센서스 보시면 투자 의견 4.0 추정기관수 세 군데에서 평균 목표 주가 57,000원 제시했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48,550원에 있고요. 목표 주가까지 아직 상승치가 많이 남아있네요. 자, 재무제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무제표를 보시면 2019년 1,500억에 달하던 매출액은 2020년 지금 1,000억이나 올랐어요. 2,600억을 달성했고요. 2021년 지금 추정치죠. 추정치가 4,180억쯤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분기별 매출을 보시더라도 2021년 1분기, 2분기, 3분기 보세요. 그럼 앞선 분기 대비 큰 폭으로 상승하는 게 보이죠. 그리고 앞선 분기 대비 영업이익 또한 엄청나게 상승이 커졌습니다. 자, 연간 영업이익 보시면 매출액 4,200억대에 영업이익 1,000억대쯤 이제 형성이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시장에서는. 자, 부채 비율 또한 27%, 30% 이하에서 아주 낮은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자, 회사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주요 자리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이 구간에서는 5만원대, 51,000원까지, 51,000원에서 5만원대까지가 아주 두터운 저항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저항 라인을 여기서 밀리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 보여요. 그리고 현재 이 구간이 저는 되게 의심스러워요. 이 구간. 이 구간이 이 구간. 이 구간이 되게 의심스럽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여기서 지금 급락이 나왔어요. 급락이 거의 두 달 가까이 나왔거든요. 두 달 가까이 여기 보세요. 마이너스 30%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여기서 이 구간까지 마이너스 30%를 두 달 동안에 여기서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30%를 떨구면서 다시 이제 그 후 두 달 동안에 본전까지 만들어 버립니다. 신기하죠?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두 달을 그냥 무작정 마이너스 30%까지 뺐어요. 그리고 두 달을 다시 무작정 플러스 30%까지 만들어 놨어요. 움직임이 특이하죠. 저도 이런 종목들의 이런 위치에 제가 이때까지 노하우상 어떤 느낌은 급등 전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즉 신고가 부근에서 이런 모습들이 한번 나타나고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가 펼쳐지는 모습을 자주 확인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도 어떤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급등 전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이런 현상들이 좀 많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21선 정배열 만들고 난 뒤에 지금 추세, 상승 추세 만들었죠. 지금 상승 추세 만들어 놨고요. 지금 현재는 주가 눌림목 매수 구간 충분히 접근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조정 어떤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이런 돌파가 나오면서 신고가 영역으로 붙어줄 가능성이 높아요. 이 중간중간에 이 종목도 보시면 거래대금이 작은 거래대금이 아니에요. 1거래대금이 870억, 1거래대금이 870억이나 터졌고요. 이 중간중간에 요렇게 보셔도 뭐 640억, 여기도 보셔도 뭐 610억 이런 식으로 거래가 490억, 거래가 없는 종목이 아니에요. 이 종목이 거래가 되게 있는 종목이고 거래대금이 이렇게 이렇게 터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조금 만들어가는 인위적인 어떤 차트 모양이 보이고, 회사 재무제표상으로 그리고 회사 뭐 기술 뭐 사업성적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이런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고, 지금 현재 시가총액 6천 뭐 7천억대 저평가 구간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이 지금 5만원대죠. 5만원에서 5만 1천원대가 강력한 저항 라인인데, 이 5만 1천원대까지 돌파가 나온다면 신고가 영역, 저는 신고가 영역으로 보고요. 신고가 영역에서 얼마큼 상승할지는 또 충분히 어떤 상승폭이 나왔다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판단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흐름을 한번 보고 이 흐름이 끊긴다면 손절을 하시는 게 좋겠죠. 제가 봤을 때는 좀 짧게, 저는 항상 요런 모양들을 항상 짧게 잡아요. 짧게 잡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요 일대죠. 저가인 46,000원대, 46,000원대 손절 잡으시고 지금부터 이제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서 이런 돌파 매매 슈팅 자리, 요런 자리 한번 노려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피에스케이는 현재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더라도 상당히 흐름이 좋아요. 시총 7천억 언저리에 있는 종목인데 흐름 자체가 뭐 꾸준하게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이런 데서 보면 기관 쪽에서 엄청나게 지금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였고요. 2021년 4월이죠. 그리고 난 뒤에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기관들이 쭉 들어오는 게 보여요.
그리고 최근에는 보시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강해요. 자, 여기서도 기관들이 계속 들어왔고 지금 외국인들 매수세가 여기서 엄청나게 강하죠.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상당히 움직임이 좋은 종목이고요. 피에스케이 본 영상 참고하셔서 대박 수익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